안녕하세요. 윤준석 변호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회생이나 파산을 고민하면서 꼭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전월세 보증금은 어떻게 되나요? 입니다. 집과 관련된 문제라서 민감하고 또 생활과 직결되는 부분이라 걱정이 크실 겁니다. 회생과 파산 모두에서 보증금은 채무자의 재산으로 평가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전액이 그대로 넘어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라 일정 금액까지는 다른 채권자보다 우선적으로 보장, 보호됩니다. 2025년 기준 서울은 보증금이 1억 6,500만 원 이하일 때 5,500만 원까지는 보호되고요. 그 외 지역은 최소 2천만 원 이상까지 보호됩니다. 본인이 사는 지역에 따라 이 금액이 다른데요. 본인이 사는 지역에서 보호되는 임대차 보증금이 얼마인지 알아보는 방법은요, 인터넷 등기소에서 확인해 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인터넷에 인터넷 등기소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인터넷 등기소로 연결이 됩니다. 거기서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제일 오른쪽에 하단에 소액 임차인 안내라는 메뉴가 있고요. 거기 들어가시면 본인이 사시는 지역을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 서울을 예로 들면 서울은 2023년 2월 21일 이 기준 시점 이후로는 보증금이 1억 6,500만 원 이하일 때 5,500만 원까지는 소액임차 보증금으로서 그 누구도 건드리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기준 시점은 본인이 사는 집에 제일 우선순위 근저당권이 언제 설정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근저당권이 2023년 2월 21일 이후에 설정되었다면 요 금액이 적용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2022년이다. 그러면 이 구간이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1억 5천만 원 이하일 때 5천만 원. 그리고 뭐 경기도를 보시면 경기도도 쭉 이렇게 기준 시점, 이거는 근저당이 언제 설정되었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금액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 중에 과밀억제권역이라는 것은 또 뭐냐 하면 이렇게 과밀억제권역 안내 바로가기, 이거를 클릭해 보시면 이것도 이제 시기에 따라서 쭉 달라져 왔는데요. 이게 이제 현재는 이렇게가 과밀억제권역에 해당하니까 과밀억제권역에 해당하신다면 1억 4,500만 원 이하일 때 4,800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 소액 임차보증금으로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찾아본 소액 임차보증금에 해당하는 금액은 파산 절차에서는 채무자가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면제재산으로 인정됩니다. 회생에서도 마찬가지로 변제계획을 세울 때 재산에 포함되지 않게 되어 월 변제금을 산정할 때 유리하게 적용됩니다.
여기서 꼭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보증금 규모. 보증금이 보호 한도를 훨씬 초과한다면 초과분은 변제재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파산관재인이 가져가거나 개인회생에서는 재산으로 책정이 돼서 그 이상을 월 변제금으로 변제해야 합니다. 또 담보대출 유무인데요. 보증금을 마련하면서 보증금 담보대출을 받으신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담보대출 받은 금액은 공제하실 수 있습니다. 즉 보증금 5천만 원 중 3천만 원을 담보대출 받으신 것이라면 실질적인 내 재산은 2천만 원이니까 이 2천만 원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채무자가 직접 살고 있는 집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 명의로 숨긴 것인지는 확인됩니다. 만약 명의만 다른 사람이고 실질적으로는 채무자의 재산, 채무자의 보증금이라면 재산은닉으로 문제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회생이나 파산 절차에서 임대차 보증금은 조사, 평가 대상이 되지만 법에서 보호하는 범위가 있기 때문에 모두 잃는 것은 아닙니다. 보증금액 한도 내의 보증금은 그대로 유지가 가능하시고요. 초과하는 부분은 그 중에 일부가 채권자에게 분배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월세 보증금이 있어서 회생이나 파산을 못한다는 건 잘못된 오해입니다. 다만 금액 규모, 보증보험 가입 여부, 담보대출 여부, 거주 형태 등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 사전에 전문가와 꼼꼼히 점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은 회생과 파산에서 전세보증금이 어떻게 처리되는지 정리해드렸습니다. 생활에 꼭 필요한 부분은 보호되니까 막연한 두려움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차이가 크기 때문에 초기에 정확히 파악하고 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